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욥기서 42장 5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입니다. 욥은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큼 풍족하고 평안한 삶을 살았으며 하나님도 칭찬할 만한 당대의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그러나 사탄은 그의 이런 삶이 무너지기만 하면 하나님께 등을 돌릴 것이라고 확신하며 하나님께 말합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갑자기 강풍이 불어 집이 무너지고 10명의 자녀들이 모두 목숨을 잃었고 온몸에 종기가 뒤덮이는 질병이 찾아왔으며 가축과 재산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아내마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며 떠나갔습니다. 모든 것을 순식간에 잃어버린 욥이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 전보다 더 깊이 알고 경험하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과 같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경험하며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내 안에 뻥 뚫린 커다란 빈자리를 메꾸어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슬픔과 근심으로 애통할 때 하나님은 크신 위로로 슬픔을 이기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유진 피터슨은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분은 복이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품만큼 따뜻하고 좋은 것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고난의 한복판에 서 있을 때 우리 눈은 잃어버린 것들이 사라진 공허한 빈자리를 바라보며 슬퍼하고 애통해 하지만 하나님은 그 빈자리를 가득 채우시며 전에 몰랐던 비어있는 공간까지도 가득 채워주시는 좋으신 아버지가 되십니다. 지금 내 마음 안에 뻥 뚫린 빈자리가 있다면 모든 슬픔과 애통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지금 나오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비어있는 항아리를 먼저 물로 채우라고 명하신 후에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심으로 걱정과 염려의 자리를 기쁨과 풍요로움으로 가득 찬 자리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배고픔으로 굶주려 있을 때 단지 5개의 떡과 2마리의 물고기로 그 많은 인파를 다 먹이심으로 풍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비어있는 곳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기적의 사역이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내 안에 공허한 빈자리를 채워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사랑하는 사람, 또 소중한 것을 잃어버려 공허하다면 하나님께 나와서 위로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려서 마음이 너무나 공허할 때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뻥 뚫린 빈자리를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지금 가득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